자, 오늘은 어, 문수사리 문질품의 병에 대한 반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수사리가 유마힐 거사에게 물었습니다. 병든보살은 어떻게 그 마음을 조복해야 됩니까? 다시 말하면 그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됩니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마힐이 답하기를, 병든보살은 마땅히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어, 지금 내 병은 다 전세의 망상이나 어, 번뇌들이 전도되어서 그것이 다 이제 마음의 뭐 병이든 음, 몸의 병이든, 예를 들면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신경성 위염이나 뭐 신경성 대장염이나 이런 게 생기지 않습니까? 바로 어, 그런 이치라는 거죠. 그래서 어, 사대가 모여서 우리가 생긴 게 몸인데, 이 몸이 이 실제로는 주인이 없는데 우리는 이것이 내 몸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 내 몸인데 내 몸이 뭐 딱 그 실체가 고정된 것이 아니잖아요. 십 대의 내 몸과 어, 삼십 대의 내 몸과 뭐 오십 대의 내 몸과 그 몸이 엄청나게 많이 그 바뀌잖아요. 그죠? 늙고 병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근본적으로 그 몸이 사대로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에, 지대, 수대, 화대, 풍대인데, 에, 지대는 지난번에 우리가 그, 어, 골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좀 딱딱한 거, 우리 몸속에 있는 딱딱한 것들은 골격이죠. 그리고 수는 뭐, 어, 혈액이나 뭐 오줌이나 뭐, 어, 침이나 어, 그런, 그런데 이제 그런 것이, 예, 다른 것을 이렇게 접착시켜주는, 어, 살이 이 뼈에 붙으려면 그런 물, 그 수분이 있어야 되죠. 어, 화대는 이제 따뜻한 거, 우리 체온이 음, 몇 도 이하로 내려가면 안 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그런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거는 화대다라고 하고, 또 우리가 신경질 내거나 화를 내거나 하는 그런 것도 이제, 에, 화대에 속합니다. 풍대는 우리가 공기를, 어, 호흡을 하지 않으면, 공기를 마시지 않으면 못 살죠. 어, 그리고 그 공기는 이렇게, 에, 움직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의 움직임도 풍대로 비유하는데, 그런데 이 우리 골격은 그 골격 자체에는 나라는 그 자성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라고 알고 있는 실체가 없다라는 거죠. 어, 오줌도 마찬가지죠. 오줌도 이거는 나오면서 너의 오줌이다, 나의 오줌이다 하고 나오지 않지 않은 사람, 그죠? 그래서 거기도 아가 없고, 화대에도 아가 없고, 풍대에도 아가 없다라는 거죠. 그럼 결국은 이 지수화풍으로 이루어진 이 몸은 무아라는 거죠. 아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아가 있다라고 이제 아상을 내죠. 이거는 나야. 아, 나는 예뻐. 나는 못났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어, 얼굴에, 얼굴을 구성하는 지수화풍이 아무런 서로의 관계를 잘 모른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무아기 때문에. 그래서 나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라는 거죠. 어, 내 몸이 귀하다, 내 몸이 중하다, 뭐 내 몸이 이래야 된다라고 집착을 하게 되면 어, 더 거기서부터 이제 에, 엄살이나 뭐 오래 누워 있거나 뭐 병에 대한 집착 때문에 병안을 털어내지 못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아상이기 때문에, 수자상이기 때문에, 그 수명에 대한 집착이기 때문에 뭐 더 병을 극복을 못할 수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아상, 인상, 중생상 이런 망상 번뇌에서부터 병이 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병이라는 것이 생겨날 때 내가 어, 신경성 위염이 생길 거다 하면서 생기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죠? 어, 간단하게 점을 이야기 들어봅시다. 얼굴에 점이 생기는데 내가 점이 생길 거다 하고 점이 생기지 않잖아요. 점이 생길 거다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점이 생기지 않도록 뭐, 어, 선크림을 열심히 바르거나 어, 모자를 뭐 챙이 넓은 걸 쓰거나 어, 양산을 쓰거나 뭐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 그렇게 하는데도 어느 날 보면 점이 생겨 있어요. 근데 생긴다 하고 말하지도 않죠. 그러면 사라질 때 내가 사라진다 하고 말하지 않는다. 이거는 뭐 예를 들기가 좀 그하지만 있습니다. 얘가. 제 얼굴에 그 점이 하나 있는데, 아, 흉터가 하나 있는데, 그 흉터가 아, 항상 거울을 볼 때마다 아, 저거 피부과에 가서 시술을 해야 되나 하고 뭐 생각을 하다가 또 바쁘니까 다음에 다음에 하다가 어, 몇십 년이 걸려도 시술을 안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흉터가 안 보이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어.
이 흉터가 어디로 갔지 하고 열심히 그 확대경 거울 있죠. 그걸 통해서 봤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도. 그래서 계속 열심히 자세히 보다 보니까 그 흉터 위로 팔자주름이 생긴 거예요. 그 팔자주름이 그것도 제가 생긴다 하고 말하지도 않고 어느 날 나이 들다 보니까 팔자주름이 생겼는데, 근데 그 팔자주름이 생기면서 거기에 그 사이에 있던 흉터 위로 생겼기 때문에 흉터가 없어진 거예요. 어, 신기하죠. 그래서 참, 음, 별일이 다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로 이런 구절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병든보살은 어, 이렇게 법상, 법상을 없애가면서 또 이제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법이라는 생각 또한 전도된 것이고, 어, 전도된 것은 곧 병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금강경에 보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내려놔야 되고 법상도 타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병에 대한 뭐 그 법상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음, 원리에 대한 법상이라든지 부처님 말씀은 절대적으로 옳다라는 그런 법상이라든지 그런 법상마저도 어, 타파를 해야 아, 큰 병이 나지 않고 어, 보리를 깨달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나의 열반은 이런 뿐이니까 공이다. 어, 공하다고 끝까지 공하다고 생각하고, 그렇다고 해서 허무주의나 이런 데에 빠지면은 또 안 되죠. 어, 공하지만 어, 법상이나 아상이나 인상 중생상을 내려놓다 보면 어, 그 수행의 끝에 그 도중에 반드시 예, 진여를 보게 돼 있죠. 그래서 보살은 몸이 괴로울지라도 어, 중생을 항상 생각하고 대비심으로 그 중생들의 그 병도 어, 어왕이 되어서 고쳐주든지 또는 나쁜 길에 빠져 있으면 어, 바른 길로 인도하든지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보살은 자기 병을 조복시키고 자기 병을 내가 무엇으로 인해서 이렇게 아픈 것인가 하는 것을 에, 찾아서 다져보고 그런 아상, 망상 이런 거를 다 어, 제거해서 어, 중생들도 따라서 어, 이 병을 조복할 수 있도록 해주라는 겁니다. 어, 우리가 이제 중생들을 음, 보살행을 그 수행하는 사람들이 이 주변에 있는 중생들을 염려해주고 그 교화를 하고 어, 따뜻거려주고 하다 보면 어, 약간 친해지고, 그죠? 어, 근데 친해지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어떤 속된 인연이 생기게 되면 어, 그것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속된 인연은 그것으로서 얻을 게 없다는 겁니다. 얻을 게 없기 때문에 그 속된 인연으로부터 어, 빨리 떠나라 하는 거죠. 내려놓아라, 끊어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비구니 스님이 어, 바닷가를 걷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그래 들어가서 이제 건져내 와가지고 어, 인공호흡을 해서 mouth to mouth로 어, 인공호흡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청년이 깨어났는데, 깨어나서 보니까 어, 비구니 스님이 자기를 인공호흡하고 이 뭐, 뭐 뭡니까 이거 그 심폐소생술을 해서 자기가 어, 살아났기 때문에 그 비구니 스님을 너무 따르게 되고, 그리고 흠모해서 우리는 이게 보통 인연이 아닙니다 하고 천생연분입니다 하고 따라다니면 그게 반연입니다. 근데 스님, 비구니 스님이 보살 수행을 하는 사람 같으면 그 반연을 끊습니다. 적당선에서 이 청년이 그런 마음을 끊을 수 있도록 어, 교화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 비구니 스님이나 그 대상 청년은 아무 뭐 얻을 게 없는데, 얻을 게 없는데 계속 빠져들면 수렁에 빠져드는 거나 마찬가지죠. 어, 그래서 수행하는 사람들, 보살행을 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다투지 않습니다. 다퉈봤자 그게 어, 주관과 객관이기 때문에 에, 불도에 맞지 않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병든보살이 그 마음을 조복하는 방법이라는 거죠. 어, 중생을 생각하는 대비심, 그리고 반연에 끌리지 않는다는 어, 무소득에 대한 어, 각오 또는 수행, 그 다음에 노병사의 괴로움을 끊는 것이 보살의 깨달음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노병사를 제거하는 이런 음, 일을 이제 보살이라고 하는데, 예, 자기 병만 끊는 게 아니라 어, 중생들의 병도 그렇게 어, 끊을 수 있도록 이제 지도를 하죠. 교화를 하죠. 그런데 이 병은 어, 진짜로 있는 게 아니고 어, 중생의 병도 진짜로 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왜 그렇겠습니까? 아상, 인상, 망상 이런 걸 다 내려놓으면 사실 어디에 집착할 게 없잖아요. 누구를 원망할 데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식이요법을 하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면 거의 뭐 모든 병이 다 나을 겁니다. 근데 이제 너무 오래된 병은 어, 약을 먹어야 되겠죠. 어, 수술을 해야 되면 수술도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가벼운 뭐, 어, 신경성 계통의 병들은 다 그냥 이 진짜의 병이 아니라 어, 가짜라는 거죠. 어.
그리고 그렇게 할 때에 어, 애견 대비는 음, 안 된다는 겁니다. 좀 전에 우리가 반연의 예를 들었죠. 어, 중생을 교하긴 하되 거기에 연민의 어떤 정이 싹 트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에, 깨달은 보살님들은 다 그렇게 에, 합니다. 그렇게 하는데 이제 수행 중에 있는 보살들은 어, 애견 대비에 대해서 조금 어, 거기에 걸려서 자기 자신을 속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자기 자신을 속박하면 어, 중생의 속박을 풀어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하시는 말씀은 부처님께서 스스로가 결박되어 있으면 남의 결박을 풀어줄 수가 없고, 스스로의 결박을 푼 사람이야말로 남의 결박을 능히 풀어줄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 보살은 스스로를 결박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유마힐 거사가 어, 주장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게 결박이냐? 어, 선의 맛에 탐착하는 것도 결박이고, 어, 지혜가 없는 방편을 쓰는 것도 결박이고, 어, 방편이 없는 지혜도 결박입니다. 그리고 어, 방편이 없는 지혜가 어, 애견심 이런 것을 일으키고, 방편이 있는 지혜는 애견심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지혜가 없는 방편은 결박해서 어, 이 탐진치에 빠지죠. 그리고 그 이것을 벗어나는 지혜가 있는 방편을 쓰면 스스로 마음을 조복하고 어, 탐진치가 없는 공덕을 쌓게 되겠죠. 그래서 병이 있는 보살은 제법을 마땅히 어떻게 간해야 되느냐. 이 몸이 무상하고 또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생긴 고, 어, 괴로움 번뇌고, 그리고 내 사대는 다 공하고, 어, 나 자신의 그 아라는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아픈 몸이 생사 속에 있으면서 중생 이익을 이익되게 하라. 뭐 이렇게 하면 이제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간해야 되느냐? 이 몸은 새 것도 아니고 낡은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조복하지 못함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조복하는 마음에 있는 것도 아니고. 왜? 조복하지 못함에 있으면 어리석은 사람이고, 조복하는 마음에 머무르게 되면 어, 성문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